안녕하세요, 한주먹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처럼 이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제로칼로리 레모네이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어제 이제 레슨 받으시는 회원님한테 한번 만들어 드렸더니 너무 맛있다고 컨텐츠로 한번 어, 해보라고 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제가 이거는 엑스텐드 제품을 협찬 받기 전에 예전에 이제 첫 시합 준비할 때부터 많이 만들어 먹던 건데, 음, 많은 분들이 되게 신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준비물은 어, 편의점에서 파는 이 아이스컵, 큰 컵으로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트레비, 탄산수, 어, 이 뭐 트레비가 아니어도 꼭 탄산수면 됩니다. 그리고 엑스텐드 레모네이드 맛, 요 세 가지면 되겠습니다. 요거를 일단 얼음컵을 개봉을 해서 이 탄산수를 삼분의 일 정도만 채워줍니다. 이게 왜 삼분의 일 정도만 채워주냐면 탄산수를 처음부터 다 넣고 가루를 붓게 되면 거품이 되게 많이 나요. 그래서 확 넘치게 되거든요. 그래서 삼분의 일 정도만 따라준 상태에서 엑스텐드 레모네이드 제품을 이렇게 넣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탄산수를 더 부어줍니다. 이렇게 부어주시면, 그리고 빨대, 이 빨대로 잘 섞일 수 있도록 골고루 이렇게 저어주세요. 명심하셔야 될 게 꼭 처음부터 이 탄산수를 다 넣으시면 이 가루가 거품을 일으키기 때문에 확 넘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분의 일 정도만 채워주시고 나머지를 부어주시는 거고 명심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초간단 제로칼로리 레모네이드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예전부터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때 이 엑스텐드 레모네이드 맛을 챙겨 다니면서 외식할 때 탄산수를 가지고 탄산음료가 먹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대체를 했었어요. 어우, it's good. 어, 이거 진짜 드셔보시면은 웬만한 식당에서 파는 레모네이드보다 훨씬 맛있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맛도 있고 제로 칼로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드리는 제로 칼로리 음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다이어터들을 위한 제로칼로리 레모네이드 만드는 컨텐츠를 한번 해봤고요. 내일은 치팅 데이죠. 근데 제가 아직 구십이 킬로그램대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오늘 아침에 구십삼 점 오 킬로그램가 나오더라고요. 내일 구십이 킬로그램대로 꼭 들어가고 치팅 데이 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한주먹이었습니다.